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육십팔 면 전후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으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 우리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런즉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늘의 것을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 소망합니다. 어, 앞서 에서를 예로 들려서 배, 배교에 대해서 공, 경고를 한 히브리서 저자는 이곳에서는 시내산과 시온산을 비교함으로써 성도가 누리는 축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는 옛 언약을 부여했던 시내산의 무서운 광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최종 도, 도착지는 시내산이 아니라 천상의 예루살렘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시내산을 성스러운 곳으로 여겼는데, 왜냐하면 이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셨고 또 모세에게 율법을 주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먼저 이 시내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산은 인간이 만질 수 있는 산, 즉 가시적이고 현실적인 지상세계에 속해 있는 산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시내산에 대해서 불, 흑운과 흑암과 폭풍, 나팔소리, 말하는 소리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그곳은 죄가 가득한 인간으로서는 접근이 불가능한 아주 두려운 곳, 그리고 율법의 세계, 또한 하나님의 위엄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공포의 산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시내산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산은 모세도 심히 두렵고 떨린다라고 말하였는데, 이러한 모세의 두려움은 시내산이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과 시내산은 죄 있는 우리들이 결코 다가갈 수 없는 두려움이 지배하는 곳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즉 히브리서 저자는 지상에 속해 있으며 두려움만 가득한 시내산을 부각함으로써 이후에 나오는, 이후에 저자가 소개하는 시온산과 대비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앞서 어, 시내산에 대해서 묘사했던 히브리서 저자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새 언약을 부여했던 시온산의 은혜로운 광경에 대해서 묘사를 합니다. 그 산은 지상의 세계가 아닌 천상의 산이고 수많은 천사와 성도들이 가 있는 하늘의 예루살렘이라고 말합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성육신하신 아들이 자기 몸을 온전히 드린 제사와 완벽하게 계시에 힘입어 하늘의 지성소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히브리서 저자는 독자들이 천상의 산 시온에 이미 도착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이러한 말씀들은 앞서 독자들이 아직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다라고 말한 히브리서 사 장 일 절 말씀과 모순이 되는 듯한 말씀이죠. 그러나 히브리서의 종말론이 이미와 아직의 이 구도 사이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오늘 이 말씀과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은 전혀 모순으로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약속의 땅에 이미 도착했지만 아직은 완전한 안식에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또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는 우리가 함께 읽은 개역개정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어의 말씀을 보면 축제에 이르렀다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두려움만을 일으키는 시내산과는 달리 시온산에서는 축제가 열리고 있음을 강조함으로써 시온의 긍정적인 측면을 히브리서 저자는 강조하고 상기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십사 절을 보면 천상의 시온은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에 따라 당신의 피를 드리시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리스도의 제사는 아벨의 제사보다 우월하다고 히브리서 저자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그 제사는 단번에 우리 모두를 구원한 제사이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다시 율법으로, 다시 모세로, 다시 시내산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완벽한 제사 대신에 무능력한 성막과 성전의 제사 제도로 돌아갈 위험에 처해 있었고, 은혜의 복음을 저버리고 쓸모없는 율법주의를 붙잡을 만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저자는 시내산과 시온산의 비교를 통하여서 이 복음의 은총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이러한 비교가 잘 마음 깊이 잘 다가오지는 않겠지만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시온산, 모세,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 그리고 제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했던 유대인들이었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이 시내산과 시온산의 비교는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을 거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지상의 시내산과 천상의 시온산의 대조를 통해서 복음의 은총을 보인 저자는 이십오 절에서 다시 한 번 더 엄숙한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 내용은 곧 하늘로 쫓아 경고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서 저자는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씀하신 이는 바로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 말씀하신 아들이죠. 그리고 땅에서 경고하신 이는 바로 모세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십오 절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지상의 시내산에서 모세의 경고도 그 심판도 두려워했는데 천상의 시온에서 그리스도를 배반한다면 그 심판은 도대체 얼마나 클 것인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히브리서의 절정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은 새 창조에 대한 언급이 어, 새 창조에 대한 언급이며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 즉 새 창조된 만물을 받게 된다는 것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이십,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나라라는 말은요, 땅이나 영토의 개념이라기보다는 통치권의 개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즉, 이 성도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이 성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통치권을 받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림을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배교에 관한 경고의 말씀이죠. 그러니 히브리서 저자는 마지막 말씀으로 어, 저, 성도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소멸하는 불, 즉 심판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최종 도착지가 어디이며 약속에 따라 받게 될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히브리서 저자는 십칠 절에서 축복을 상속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바로 이어지, 오늘 함께 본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그 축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상술하고 있는 것이죠. 그 축복은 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고 안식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곧 우리와 우리 공동체가 새롭게 창조되는 것과 우리가 통치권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나라를 통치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축복입니다. 하지만 이 축복이 큰 만큼 이 축복을 버리는 자에게 주어질 심판도 매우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신의 산과 시온의 약속 성취라는 측면뿐만 아니라 심판의 구도 속에서도 이해가 되어야 하죠. 시-, 지상의 신의 산에서 심판이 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에게 심판은 얼마나 더 크겠느냐고 히브리서 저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의는 성도가 구원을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한 신학적 차원의 의미가 아니라 당시에 배교하는 성도들이 엄연히 존재했던 현실 속에서 배교의 유혹을 받는 성도들의 믿음을 굳건히 세우기 위해 주어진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히브리서 저자의 이러한 권면들을 신학적인 선언이라고 보기보다는 목회적인 권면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불완전한 이 땅의 것과 완전한 하늘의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시온산, 즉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이 믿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야 할 약속의 땅이 있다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 세상에서의 삶은 그저 약속의 땅에 가기 위한 준비 과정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그러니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로 갈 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이 삶은 우리에게 있어서 전부가 아니라, 우리가 부귀 영화를 누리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준비 과정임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된다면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지도 아니하고, 때로는 이 세상에서 당하는 어려움에도 지나치게 낙심하지도 아니하고 늘 주님을 향한 평정심을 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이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삶이 우리에게 있어서 진짜 삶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도 하늘의 것을 사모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늘의 것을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고 우리가 주어진 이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이 삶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과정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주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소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주어진 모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